면접 어디 어디 봤어요? 아, 됐어. 뭐 보나마나 다 떨어졌겠지 뭐. 아, 그러니까 왜 그렇게 성급하게 회사를 나갔어요? 그냥 다른 팀 가면 되는 걸. 그 진짜로 팀장님이랑 주먹 다짐했어요? 아니 뭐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도 있고. 암튼 지금은 본인 능력 때문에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좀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리라고요. 응? 근데 아까부터 뭐 해 자꾸? 주셈? 아니, 아니 뭐 생각이 얼마나 많았던 거야? 뭐 이런 건 누가 알려줬어요? 친구? 여자? 남자? 남자나 다름없는 여자? 아, 뭐 오케이. 절대 아무 사이 아닌데 자기 전에 자꾸 보고 싶고 막상 만나면 막 감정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고 정신 차려보면 걔가 하잔 대로 다 하고 있고 걔가 변한 건지 내가 이상해진 건지 모르겠는 이런 신경정신학적 징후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썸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, 갈게요. 나 이거나 하나 가져갈게요. 예쁘다. 아주 사랑에 빠진 소녀처럼 예뻐. 알겠어, 갈게요.